안녕하세요. 스프링카운티자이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. 용인에 위치한 실버타운 스프링카운티자이 아파트는 노인복지주택으로 만 60세 이상의 시니어분들이 생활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첫 번째, 나이 들거나 혼자 되어 밥해 먹기 힘드신 분들, 입주민을 위한 식당 운영으로 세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식당은 1, 2센터 두 곳이 운영되고 있고 가구당 1일 1식, 월 30씩의 의무식사가 있습니다. 의무식사를 하지 않은 경우 의무식 비용만큼 편의점이나 카페에서 생필품, 음료나 빵을 대신 구입하면 됩니다. 두 번째, 건강이 좋지 않거나 걱정되어 병원을 자주 찾아야 하는 분들. 만 60세 이상의 입주민분들이 사시는 만큼 건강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. 용인 세브란스 병원과 업무 협약도 되어 있어 편리하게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친구들과 다양한 취미 및 여가 활동을 하시고 싶은 분들. 입주민분들의 건강과 여가 생활을 위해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커뮤니티 시설과 연계되어 있거나 입주민들이 자체적으로 동호회를 결성하여 운영 중으로 취미와 여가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적은 비용으로 생활하고 싶은 분들. 의무식 한 끼가 9,000원하고 아파트 기본 관리비로 평당 약 1만원에 수도, 전기, 냉난방은 플러스 알파로 25평 기준 약 52만원으로 매우 저렴합니다. 다섯 번째, 간병 등 다양한 노인 복지 서비스가 필요하신 분들. 아파트 단지 내 생활돌봄 서비스 회사가 위치해 있어 다양한 돌봄 서비스를 편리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수도권에 거주하는 자녀분들을 자주 만나고 싶은 분들. 수도권에 거주하는 자녀들이 1시간 이내에 차나 대중교통을 이용해 편하게 올 수 있어 자주 만날 수 있습니다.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스프링카운티자이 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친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.